저장 한번 하고. 전쟁이 안 일어난단 말이지. 그럼 전쟁도 일어났다가 금방 끝나. 가자. 근데 나 오늘 방송 한 6시까지만 해야 할 듯. 나 이따가 야간에 출근이라 길게 방송하면 6시까지? 3,000원씩 빠지네. 분명 난 도시를 얻었는데 왜 돈이 더 나가지? 뜻이 없어. 어? 오히려 돈을 지불하네? 나 아이템이 없나? 아, 아이템 없네. 근데 이런 거 왜 안 팔지? 아, 돈 떨어지는 거 봐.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두 마리 죽은 거 뭐야? 근데 나는 죽은 게 없어. 라멘은? 이런 애가 따라붙었어? 빨리 움직여 다녀야겠다. 밴딧을 최대한. 어? 방금 뭐가 있었는데? 이 녀석.
형 시야가 왜 이러죠? 좀 앞으로 나아가서 좀 넓게 잡고.
Archers! Move! Archer! Mounted archer! Move! Footmen! Move! Horsemen! Forward! Bowmen! Mounted archers! Forward! Footmen! Move!
뭐야? 깜짝이야. 존내 빨라. 이거 기병들 많은데?
Infantry!
달라붙게 하면 안 되겠다, 공병들한테.
Infantry forward!
뒤로 백. 여성병종 애들이 좀 tier가 높구나, 지금.
Infantry! Give level attack! Charge! Attack!
다 잡았니? 두 마리 죽었네, 그래도. 아, 포로가. 그래, 여성병종 tier 높은 애들이었네.
더 먹을 게 없죠? 6tier짜리는 다 먹었고, 그냥 좀 특이한 애들이니까 데리고 다니고. 나 몇 마리 죽었니? 3마리? 한글리 다 먹으면 되겠다. 타니아만 전쟁이 없는 거지? 딴 애들 열심히 여기저기 싸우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돈이 지금 쭉쭉 떨어지는데 관리가 안 되네. 약탈자 애들이 좀 먹을만한 애들이 없어. 계속 바로바로 싸워줘야 되는데, 아, 돈이 지금 없다요. 1tier짜리가 하나 나오긴 나왔는데 사르고로 데리고 가야겠구먼. 야, 남부랑 쿠젤장 싸우네. 어? 167 bandit. 191이 됐고. 숙지형? 아, 숙지형 별로.
Go!
아, 뭐야 얘네들.
Follow me!
아, 이거를 얘 뭐지 얘네들? 아, 이걸 따라 붙어가지고 놀아먹네. 뭔데 얘네들 이렇게 병력이 좋아? 반짝반짝하네 그냥.
Everyone charge!
중립인데 털자고? 얘네들 병력 이렇게 좋은데? 존나 센데? 다 영어인데 지금? 미쳤는데 이거? 중립인 건 알겠는데 얘네들 지금 존나 세. 나 이길 수 있나? 이겨도 손해 아니야 이거? 존나 센데 얘네들 병종 tier가? 다용어야 다용어. 근데 털어서 이기면은 짭짤하긴 하겠다. 손해를 크게 안 보고 이길 수 있으면 나쁘진 않은데 손해 많이 볼 것 같긴 해. 지형빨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 71. 이거 이길 수 있어? 못 이기겠는데? 171이야 병력이. 그리고 다 용어야. 이거 어떻게 이겨? 미쳤어. <laughs> 얘를 어떻게 이겨? 병력, 포로가 82마리? 근데 방금 bandit 애들 포로 잡은 거 아니야 저거? 그지? 영양가는 없어. 포로가 영양가는 없는데 쟤는 아니야. 포로 방금 그거요. 방금 bandit 내가 포로 안 먹은 거 얘가 다 먹었잖아. 방금 bandit 잡은 걸 포로로 갖고 있는 거야 얘네들. 근데 얘네들 잡아서, 그러니까 얘네들을 잡아서, 아 근데 이거 이길 수 있냐가 문제지. 쪽수가 지금. 근데 한번 싸워보고 싶긴 해. 평지에서 딱 붙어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전투 들어가네?
아, 떠난다가 되네? 포로 다 흡수하고 치자고. 치고 나서 관리가 안 되잖아. 병력이 그만큼 안 죽을 텐데. 아, 일단 이 병력으로 이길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어? 안 되는데? 내 마음대로 선전포고 못하나 보다. 지금 나 가시는 들어와 있어가지고. 아까는 버그여가지고 자동으로 공격할 거냐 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내 마음대로 타 세력에 선전포고를 못해요. 가신으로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 아까는 버그였나봐. 처음에 뜬 거. 냅두자. 프로토로 요즘 너무 세다. <laughs> 못 이길 것 같아. 이겨도 손해가 엄청 클 것 같고. 이거 뭐야. 마침 대용품이? 오, 맵도 좋아.
Archers!
개꿀.
Move! Archer! Loose! Yeah! Horse archers! Move! Infantry! Forward! Cavalry! Forward! Cavalry! Move! Move! Forward! Forward!
공기병을 일단 다 자르고 저 부대들을 내가 데리고 와야 되는데 공기병은 알아서 잘라라 그래.
After me!
아, 그새 또 바타니안 피아노만 죽이네. 쟤네들 불러와야 돼.
Mounted archers! Mounted up! Move! Move! Horse move!
빨리 쏴봐 좀. 쏴봐, 쏴봐. 좀 짧나?
Horse archer! Move!
좀 더 가까이 할까? 어? 쟤네들 자리를 이동해버리네?
아니, 그 궁기병 애들 말고 쟤네들을 쏘라고, 쟤네들을.
Whoa! Follow me!
또 영주 있는 애들이라고 또 이것도 귀찮게 하네 또.
Horse archers! Forward!
아, 너무 가까운가? 어, 온다, 온다. 오는 거지.
Follow me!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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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아씨, 저 기병만 지금 들이대는 것 같은데? 그래, 기병이라도 끌고 가자. 안 돼. 아이, 뭐야. 가자. 안 된다, 이놈들아. 안 된다, 이놈들아. 안 돼. 안 돼. 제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와라. 조금만, 조금만 더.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기병대 오고 있어.
Horse forward! Move! Forward!
어? 그걸 툭 쳐가지고 잡아버리네. 아, 얘도 세긴 세다, 지금. 나 피해가 좀 큰데?
Infantry! Move! Infantry! Kill them! Cavalry! Full attack!
못 이기지는 않는데, 아, 생각보다 피해가 컸어요. 쟤네들 기병들이 좀 세가지고.
Everyone! Attack! Yeah!
그냥 기병들이 들이받는 바람에 내 궁병 애들이 조금 많이 누웠는데, 아, 아깝네. 아, 12마리 누웠어.
12마리. 아, 2마리 흡수해야 되는데 일단 6tier짜리 먹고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섯, 여섯. 필수로 먹어야 될 애들 6마리에 6마리 더 먹어야 되는데 6마리 먹을 만한 거 있나? 일단 포로부터 먹자. 일단 포로에서 포로 자리가 부족하면 포로를 위로 밀어 올리면 되는데 무조건 올려야 되긴 하네. 일단 여기 셋, 이거 하나, 쿠자이트. 아, 이거 아깝다. 일단 6tier짜리는 다 먹어보도록 하고, 일단 6tier 다 먹고 여기서 6마리 자리가 일단 올려야겠죠. 일단 먹어서 일단은 한 장, 둘, 셋, 넷, 다, 여 올리고도 오버가 됐는데 용병병종을 12tier를 만들자고? 뭐 하다보면 12tier까지 올라가는 용병도 생겨나지 않을까? 아, 이 포로가 문제네. 이 포로를 어떻게 하지? 포로 도망가는 게 두면 너무 아까운데. <clears throat> 아, 어쩔 수 없이 7tier 이상 되는 애들, 그러니까 병사 다 받아도 그게 어떻게 아다리 걸려가지고 병사가 일정수 나가버리게 되면 그게 더 손해일 수 있단 말이야. 진짜 고티어 애들이 한두 마리 껴서 같이 탈출을 해버리면 그거 손해거든 오히려.
일단 귀족병종은 다 받은 상태고 먹을 수 있는 거 다 받았는데 자리가 7tier짜리 7tier 갖고 있는 걸 뺀다 하더라도 한참 오버가 됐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좀 다이어트를 하긴 해야 돼. 와, 이런 데도 많이 빼야 돼. 아, 좀 별로인 거를 빼야 될 것 같은데. 몇 마리 빼야 되지? 7마리? 7마리를 빼야 돼? 근데 뭐가 안 좋은 건지 더 잘 모르겠어. 다 좋아 보여. <laughs> 아, 7마리라. 7마리는 어디서 빼니? 아, 됐다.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그냥 항복 안 하는 위주로 뺐는데, 아, 너무 아깝긴 하다. 근데 어쩔 수 없어. 쟤네들 데리고 다녀봤자 더 손해기 때문에. 간만에 개꿀띠. <clears throat> 이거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사르고로 빨리 돌아가야 할지도. 아니, 돈이 점점 더 나가네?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갈수록 돈이 점점, 사르고가 돈이 얼마 안 돼. 지금 임금이 더 나가는 것 같아, 사르고. 은신처라도 털어야 되나? 아, 은신처 한번 털어야 되나? 날이 어두워지고 있지, 지금. 은신처 한번 털어야겠어. 왜냐면 은신처가 그래도 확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궁병만 이렇게 가냐? 얘네들이 티어가 높아서 그런가 보지?
아니 굳이 이렇게 얘네들이 갈 필요가 있나? 방패 끼고 있는 애들이 가면 되잖아. 방패 들고 있는 애들이 가면 되잖아. 돌격. 아, 애들 달리기 엄청 빠른 거 봐. 은신처가 있어야 산적이 많이 나온다고? 아니 근데 어차피 이거 모드에서 추가되는 bandit 애들은 마을이나 도시 앞에서 그냥 뿌려지잖아. 그냥 생성되잖아. 자동 생성. 은신처 이 유무랑은 크게 상관없지 않나? 모드에서 어차피 모드 bandit 잡기 바쁜데 지금 소환이 있다고? 그냥 게임 자체에서 뭐 10짜리, 20짜리, 뭐 30짜리 이런 애들 뿌려지는 거는 은신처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모드에서 뿌려주는, 이제 모드에서 나온 추가된 bandit 애들은 상관이 없지 않나, 은신처랑? 그러니까 뭐 은신처에 모드에서 생성되는 bandit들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Die, you bastard!
겁나 세 우리 애들.
We show them! No quarter for the Craven!
와, 아이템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렇게 가난하냐? 은신처 되게 옛날에 부유하지 않았나? 막 만단위 아이템도 나오고 그랬었는데 은신처가 굉장히 가난해졌어. 레벨업. 돈이 너무 많이 빠지는데 이거? 선술집에서 팔 게 있던가?
싹 한 바퀴 돌아서 사르고로 들렸다가. 근데 바타니아 전쟁을 안 하니? 전쟁이 없으면 난 갈수록 가난해지는데. 좀 이런 것도 다 잡아야 좀 새로 생성되고 하려나? 아니야, 너 우리랑 같이 가지마. 아, 이거 그냥 포로로 바로 잡아지는 거구나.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죗값 치르라고 항복받는 거네. 근데 영향력 나 100밖에 안 돼. 어? 이거 뭐야? 자, 저거 18짜리는 조금 더 크라고 냅둬야겠다. 사르고 들려서.